안녕하세요, 루이입니다. 요즘에 배스낚시 거의 못 가고 송어낚시하고 릴 정비 영상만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조만간 집건, 댐건이나 아니면 저쪽 전라남도 쪽에 한번 다녀오려고 릴 정비하려고 합니다. 요 반탐은 우선은 드랙음 튜닝, RCM 드랙음 튜닝 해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타켄 GT 110인가 튜닝 해놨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영상에 자막을 따로 올리겠습니다. 요 타켄 너트는 이렇게 방향이 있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으시면은 잘 열립니다. 조립하실 때는 너무 꽉 조이시면은 메인 샤프트가 망가져서 샤프트가 파손되면 통째로 교환을 해야 되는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풀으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그대로 풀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하나씩 차곡차곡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릴이라서 그렇게 엄청 깨끗하고 세밀하게 세척이나 그렇게는 하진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제가 쓰는데 지장 없을 만큼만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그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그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풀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mechanical knob 풀려라. 이게 반탐은 이 mechanical knob가 너무 뻑뻑해. 늘 느끼지만 엄청 뻑뻑해요. 왜 그런지는 제작사의 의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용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계속 세척은 해놓고 사용하는 상태라서 그렇게 상태가 엄청 나쁘진 않습니다. 항상 볼트는 방향 그대로 저는 늘 풀러서 놓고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정밀 드라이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대로 볼트 풀린 상태 그대로 놓고 있습니다. 이건 또 볼트가 작네요.
이 상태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놓으면은 나중에 헷갈릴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 상태입니다. 엄청 지저분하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민물에서 쓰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하나씩. 이거는 뭐 하는 거지? 이거는 처음 풀어보는 부품입니다. 커버 부품이네요. 다른 특별한 용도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요 작은 핀 뺄 때는 튀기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날아가면은 골치 아픕니다. 안 보여가지고. 자, 뺐고요. 얘조차도 지저분합니다, 지금. 베어링에도 뭔 이렇게 이물질이 많이 껴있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베어링은 빼시면은 체크. 얘는 멀쩡합니다. mechanical 쪽 베어링. 그리고 여기도 베어링이 하나가 더 있죠. 항상 항상 체크. 멀쩡합니다. 이거는 원웨이용 오일 NG001 로스트오일에서 나온 겁니다. 그냥 원웨이용이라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점도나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서 그냥 전용으로 나온 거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BG02 중점도용 오일로 이렇게 사이 마찰 부위에 이렇게 바르겠습니다. 베어링 들어간 자리라서 미리 발라 놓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아까 커버는 그대로 다시 조립해 놓겠습니다. 이게 릴이 보니까 구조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한번 몇 번 하시다 보면은 다 구조가 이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서 금방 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좀 애매한 부분들은 전문가한테 보내시는 게 낫고요. 그냥 간단한 이렇게 오버홀 정도는 본인이 하셔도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도저히 유격을 못 잡거나 그런 것들은 항상 전문가 분들한테 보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마찰 부위에만 이렇게 조금씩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베어링에다가 오일을 넣어야 되나 넣지 말아야 되나 얘기가 많은데 저는 그냥 안 넣고 있어요. 그거는 좀 개인적인 좀 취향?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넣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오일을 넣으면은 베어링에 들어가 있는 구리스가 녹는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쪽 커버 쪽은 됐고요. 그리고 이 mechanical knob 쪽도 한번, 여기는 별건 없으니까 세정만 할 거예요. 그냥 이 안에 있는 이물질들 이런 것들만 다 세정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다 빼서 흐르는 물에 씻거나 초음파 세정기로 하는 게 제일 깨끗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저한테는 시간적인 그런 여유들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쓰는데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됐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중점도 구리스 도포하고요. 다시 카본 패드, 드랙 패드용은 MBG 03 같은 카본 패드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조립하기 전에 이쪽에만 이쪽 중점도 구리스 살짝 발라놓겠습니다. 그다음 하나씩 하나씩 빼시면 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뺐고요. 일단은 이 친구들 먼저 퍼왔고요. 기름들이 장난 아니네요. 그리고 다시 물티슈로 다시 닦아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시다가 망가진 것들은 이쪽 좀 고가의 부품이 아닌 이상은 그 피싱 AS에서 부품 하나씩 하나씩 주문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보증서 사용하실 필요도 없고, 보증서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저렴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그냥 직수 제품 사서 제가 쓰고 있습니다. 뭐 안되면은 그 다음에는 수리 대용품들은 늘 정비하신 분들한테 보내면은 다 교체해 주시니까 꼭 정품을 써야 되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정품을 쓰면은 좋기야 좋죠. 깨끗이, 기어는 깨끗이. 아직은 그렇게 이게 많이 사용하진 않아 가지고 릴 상태는 괜찮습니다. 기어에 있는 이물질은 깨끗이 제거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조립할 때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 재조립하겠습니다. 일단은 드랙 패드용 구리스를 도포하겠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발라놓고요. 이 드랙 패드용 구리스를 스피닝 드랙 패드에 바르시면은 큰일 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베이트릴용 드랙 패드용 구리스입니다. 이게 다이와 스피닝 릴 있잖아요. 걔랑 방식이 똑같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벌리면은 소리가 커질 거라 생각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두겠습니다. 여기 사이에는 중점도 나중에 바로 조립하면 되게끔 구리스만 도포해 놓겠습니다. 이게 스피닝 릴 구리스는 따로 있으니까 나중에 쇼핑몰 가셔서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엄청나게 지저분한 친구들이 문제입니다. 자, 구조를 보니까 우선은 여기 있는 이링을 빼야지 뭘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링 뺐고요. 그리고 여기는 기어, 플라스틱 기어, 이 친구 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볼트 두 개를 풀면은 얘가 전체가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완전히 빠졌죠? 그러면 이 친구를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근데 요 볼트는 잘 빠지지가 않던데 잡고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반대 나사네요. 좌나사예요. 우나사가 아니고 좌나사입니다. 그래서 잘 안 빠졌던 것 같아요. 여기 오링도 있네. 오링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라간 것 같은데. 방금 제가 스프링 날라갔다. 와, 여기에 스프링이 있었어요. 저 몰랐는데 뭐가 딸까닥 소리가 났는데 핀이 있는 거예요. 보니까 스프링이 하나 저기 들어있네요. 이 친구를 다시 조립해 놓겠습니다. 일단은 구리스 바르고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스프링, 이거 하나가 더 있을 것 같은데 핀이. 찾았습니다. 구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쪽에 이 플라스틱 핀이 있고요. 가운데 스프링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양쪽으로 지지하는 구조인 것 같아요. 일단은 다시 그 상태로 조립하겠습니다. 약간의 유격을 좀 잡아주는 느낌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다시 여기 아까 오링 하나 있었죠? 요 친구 베어링 체크하겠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부품 순서가 어떻게 있었지? 얘가 먼저였나? 이렇게였나? 이럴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잘 기억이 안 나실 때는 그냥 아무 릴이나 치셔가지고 베어링 이렇게 치시면은 베어링 판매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가면은 대부분 다 분해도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다가 금액 제일 작은 거 이런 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C툴스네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은 부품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돼요. 순서가 틀렸습니다.
요 오링이 여기가 아니고 이 친구가 먼저 들어가고 오링이 들어가고 베어링입니다. 이 상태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트, 오링, 베어링. 이게 아까 반대 방향 나사라서 반대로 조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는 끝입니다. 그러고 이쪽에 웜스크류 쪽 얘를 빼면은 얘가 그러네. 역시 빠지네요. 그러면 얘가 밑으로, 그쵸, 흘러내리겠죠. 이 친구를 앞에 커버를 탈거하고 요 앞에 있는, 요 안에 있는 부품들을 하나씩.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빠지죠. 역시 이렇게 빠지면은 이 이물질과 함께 이 커버가 쏙 빠집니다. 여기 항상, 오, 이게 있었네. 오, 이쪽에도 이게 이렇게 있고요. 웜 샤프트, 와셔 두 장, 베어링 체크. 가장 많이 망가지는 베어링인데 멀쩡합니다. 아주 구리스 양쪽에만 바를게요. 우선은 이렇게 발라놓고요. 이렇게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쪽 스틸 계열에 쓰는 고점도 구리스를, 이 친구는 이따가 꼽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자리에 미리 구리스 이렇게 도포해 놓겠습니다. 이게 동시에 들어가야 돼서 친구 자리 잡았고요. 여기만 구리스 도포해 놨고요. 이 상태로 쭉 꼽으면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빼놓은 핀 그대로 여기에는 이 황동 와셔 하나 있고요. 이 뚜껑 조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품을 조립해 놓겠습니다. 들어갈 자리에는 구리스 바닥에 마찰 있는 부분에다가는 미리 잘 발라 놓겠습니다.
자리 잡았고요. 여기까지 해서 조여도 다른 부품하고 간섭이 없어서 이 부품은 미리 조여 놓겠습니다. 볼트는 한 번에 조이지 마시고요. 나눠서 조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래야지 장력이 일정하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거꾸로 자리 잡았고요. 그리고 다시 2링 꼽으시면 됩니다. 기어를 손으로 살짝 잡고요. 똑 누르면 잘 돌아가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는 플라스틱이니까 중점도 기어 구리스만 넣을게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또 분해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차곡차곡 하시면은 하실 수 있습니다. 스프링 있는 데는 손으로 잡고 튀길지 모르니까 핀셋으로 볼트 빼고, 자, 아마 이 부분이 튀길 거예요. 제 예상에는. 그렇죠? 자, 스프링 빼놓겠습니다. 일단 베어링 먼저 살려줄게요. 자, 베어링 체크. 볼트를 하나 제거해야지만 뺄 수가 있네요. 시마노가 정비하기는 더 좋네요. 확실히 다이와보다는. 커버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그냥 플라스틱 플레이트네요. 있습니다. 일단은 바닥에 먼저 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플레이트 그대로 다시 딱 하고 넣겠습니다. 이 플레이트 이렇게 넣었고요. 우선 베어링 자기 자리에 넣어 놓고요. 마찰이 많은 부위에는 구리스를 듬뿍 발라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자기 자리에 넣겠습니다. 그 구리스 바르는 거는 볼트 좀 잘 붙어 있으라고 구리스 발라놓은 거예요. 자, 됐고요. 여기까지. 좀 마찰이 있을 만한 부분에는 좀 더 넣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네 자리로 가라. 핀은 밖으로 살짝 빼놓고요. 들어갔습니다. 어씨. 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작동을 하지를 않네. 왜일까? 저 이유였습니다. 여기 구멍이랑 요 파츠랑 딱 구멍이 맞아야 조립이 되네요. 딱 그러네. 아까랑 느낌이 틀리네. 볼트 조이는 느낌이 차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죠? 다 했고요. 이제 조립만 하면 끝입니다. 그대로 그 구리스 다 도포 해놨죠. 여기 할 때 여기도 좀 발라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 사각 구멍에 미리 잘 꼽아 놓으셔야지만 나중에 좋습니다. 대충 올려 놓으시면은 나중에 또 분해하셔야 되는 경우가 나올 수 있으세요. 이 친구 <clears throat> 붙었고요. 여기는 그렇게 심한 마찰 부위는 아니라서 그냥 슬렁슬렁만 발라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꼼꼼하게 구리스를 발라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두 바퀴 정도 반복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한 바퀴째는 왠지 이게 좀 꼼꼼히 도포가 안 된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요 시마노는 이렇게 꼭 핀 자리에다가 미리 꼽아 놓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나중에 핀 자리 잡기가 매우 힘드십니다. 그리고 여기 구리스 방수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볼트 그대로 일단은 자리만 잡는다는 느낌으로 살살 조으시고, 다 조였다 싶으시면 일자 드라이버로 조이시는 게 좋아요. 한번 닦고 오일만 바르겠습니다. 다이얼 맞추기 힘들어서 저는 잘 분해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에 한번 분해했다가 다이얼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잘 저 스풀 커버 쪽은 잘 손 안 대는 편입니다. 여기 있는 스프링, 요 스프링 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거 날아가면은 찾기 힘드세요. 그리고 드랙은 꽉 잠가 놓고 이거 넣으실 때 이 자리를 잘 잡고 이렇게 사각형 딱 홈 맞게 놓고 조이셔야 돼요. 아니면은 저 플라스틱 부품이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딱 잡고 움직이지 마시고 조으셔야 돼요. 이 부분이 좀 힘드실 거예요. 너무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어느 침을 조이셨고 그 다음에 반바퀴만, 반바퀴가 아니고 살짝만. 됐나? 됐죠? 엄청 부드럽네요. 그리고 이쪽에다는 플라스틱 부분에는 구리스가 아니고 오일을 좀 도포해 주시는 게 더 훨씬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일이 싹 도포되거든요. 그리고 릴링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부드럽습니다. 소음도 거의 없고요.
자, 드래그음 좋고요. 그리고 드래그음 줄였을 때 이 정도 드래그면은 고기는 다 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고기가 막 아니면 릴이 망가지니까. 자, 역시 핸들 쪽이 베어링이 나갔네요. 간신히 뺐습니다. 너무 안 빠지네. 이거는 예전에 정밀 드라이브 쓰기 전에 썼던 공구인데 그냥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가끔 필요한 것만 쓰였습니다. 베어링이 나갔네요. 74ZZ 제일 많이 나가는 베어링이죠. 이쪽은 양호하네. 오늘도 이렇게 오버홀 마쳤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간 나시면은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하시다 보면은 한 릴 한 계단 1시간 정도? 그 정도면 충분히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에는 배스 잡는 영상으로 꼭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이였습니다.